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스플래툰 쓰리 할 건데, 이거 저도 처음 해보거든요? 이게 뭐지? 뭐 일본에서는 국민, 국민 fps 게임? 근데 솔직히 말하면 티피에스긴 하죠. 어쨌든 커피 한 잔 때리고, 페스티벌 지역 설정, 세 개의 세력으로 나뉘어서 페스티벌이라는 이벤트가 개최되기도 합니다. 참가할지 결정하세요. 그렇대요. 홍콩, 대한민국. 아, 이게 서버가 이건가? 변경하면 뭐 되지? 아, 일본 있고, 뭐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, 대한민국 해야죠. 오케이. 오케이, 설정. 어, 좀 설레는데? 제가 이게 스플래툰 원 때부터 하고 싶었거든요. 근데 그때는 이제 그때 아마도 닌텐도 위인가? 그랬을 거예요. 그리고 막 투는 아마도 제가 알기로는 한국판이 안 나왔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얘는 약간 오징어 종족, 얘는 문어 종족인가? 아무거나 해도 되는 건가? 일단은 캐릭터를 한번 볼게요. 일단 얘는 역캐, 남캐, 역캐, 남캐 아닌가? <laughs> 뭐하지? 오징어냐 문어냐 뭐 할까요? 자, 이거 한번 검색 좀 해보고 올게요. 어, 이거 검색해보니까 뭐 나중에 바꿀 수 있는 것 같거든요. 일단은 머리 스타일 마음에 드는 거 할게요. 음, 이 친구 하겠습니다. 이 친구 머리 스타일이 약간 그 문어 삶으면 이렇게 다리가 이렇게 쪼그라들거든요. <laughs> 그, 그래서 귀여워가지고 이거 하겠습니다. 나를 표현하는 색. <laughs> 아니, 초밥, 초밥인데 완전? 어, 밥에다가 문어 올렸는데 이거는? 오, 이거 뭐야? 어, 초밥머리가 많네. 이건 약간 그 소라 올린 것 같네. 오, 얘는 완전 문어머리네. 딱 이 빨판이 있어, 빨판이. 얘도 있긴 한데 얘보다는 얘가 좀 더 문어스러워. 오, 야, 이씨. 화끈한데. 오, 이건 약간 좀 이쁜, 오, 추파춥스 머리인데 이거는? 응, 뭐야, 얘도 알 수 있네? <laughs> 어, 이거 뭐야 이거. 이거 완전 닭대가리인데 이거는? 오케이, 이건, 이건 넌 무조건 이거다. <laughs> 너의 모습이야? 맞아. 오케이, 우리 파트너인가? 오, 뭐야, 나 자이로를 안 켰는데 자, 켜지네? 천천히 위를 보자. 아래를 보자. 어, 기차. 뭐 생선, 생선 아저씨는 서서 가고, 옆에 이상한 해파리 새끼도 있거든요. 이 새끼도 <laughs> 이렇게 있고, 옆에 제 펫, 펫 신났네 아주. 기차 타가지고. 로비인가 거기가? 와우, 뭐야. 야, 감성 지리는데 이거?
오, 어, 스플래툰 쓰리. 이 스위치 게임들은 이렇게 같이 동시에 누르는 그게 일반화 돼 있나봐요. 얘도 프레스 같이 눌러. 오, 여기가 로비야? 카우폴리스 타운에 온 것을 환영한다. 이곳은 현재 급속도로 발전하고 있는 어메이징한 도시다. 이 도시는 얼마나 어메이징한가 능력치가 되지. 저쪽에 배틀에 참가할 수 있는 로비가 있다. 아, 여기 들어가서 이제 배틀 하나봐요. 어, 첫째도 배틀, 둘째도 배틀이다. 음, 마음에 드는걸? 이 노인은 뭐야? 수상해. <laughs> 일단 본론으로 돌아가서, 아이씨. 아, 뉴스 재방송이었네, 이거. 아, 나이씨. 아, 재방송, 아이씨. 자, 일단 이 노인이 저는 궁금, 오? 어딜 들어가? 야, 맨홀 들어가. 뭔데, 이 노인은? 숨어. 잘했네. 어, 잡았다. 어떻게 해요? 앞으로 가요? 오, 문, 오, 좋은데. 전지 매기가 있구만. 이걸로 부숴서 획득하라. 주세요. 오, 깬 건가? 깼다. 메뉴 한번 볼까? 맵, 크레이터, 아까 거기고, 스키디움 뭐고, 이거는 뭐고, 잡화점은 뭐고, 이렇게 뭐 여러가지가 있네. 상점이구나, 여기가. 일단은 다음 화에 게임 뭐야 사람들이랑 한번 해보죠. 아, 야, 튜토리얼만 했는데 이렇게 재밌어도 돼? 나 이제 역시 이래서 닌텐도 닌텐도 하는 거야. 진짜 뭐야 그 괜히 닌텐도가 진짜 남녀노소의 게임이 아니야. 괜히 진짜. 야, 튜토리얼이랑 이거 스토리 모드 같은 것만 했는데 이렇게 재밌냐? 어이씨, 살벌한데 얼굴.